안녕하십니까. 디스커버마린의 오바마 선장입니다. 구독자분이 저희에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실수가 좀 있었는데 그에 대한 설명을 저희 구독 댓글에 좀 남겨주셨더라고요. 해상 부품을 만들고 계시는 JMP 전찬진 상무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이제 77년에 창업된 회사로서 해수 냉각 펌프에서 전 세계 4위를 하고 있고요. 40여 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일하게 이러한 이제 해수 펌프하고 여기 들어가는 고무 임펠러를 직접 이제 제조를 하고 있죠. 특히 이 고무 임펠러에 대한 고무 배합을 저희 회사의 노하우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임펠러 교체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교체를 하지만 사실 이 임펠러라는 게 보시다시피 이 펌프 하우징 내에서 마찰이 되면서 돌아가거든요. 마찰되는 부분들이 모두가 마모가 돼요. 그래서 임펠러만 바꿨을 때 문제가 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죠? 임펠러 날개가 없어요. 사실 이거 없다 하더라도 펌프가 작동이 됩니다. 하지만 물량이 떨어지겠죠. 네.
그러겠죠.
그다음 두 번째, 이 보통 이 펌프 안에는 이런 캄이라고 불리는 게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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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임펠러가 요 지점을 지나갈 때 요 날개 사이에 진공이 발생돼요. 그래서 진공이 발생되니까 물을 확 빨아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어하고 관계없다는 얘기가 그건데, 근데 여기 마찰에 대해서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닳아요. 이렇게. 여기가 칼날처럼 날카롭게 돼요. 임펠러 교체 영상을 볼 때 이 캄이 굉장히 닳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때는 임펠러만 교체하면은 정확하게 유량이 안 나옵니다. 이쪽은 이제 펌프 안쪽에 들어가는 마모판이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커버, 이렇게 커버가 들어가죠.
커버. 아, 네네.
임펠러가 이렇게 마모판하고 커버 사이 이렇게 지금 이제 돌아가겠죠?
네. 네네.
그 다음에 이게 캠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맞습니다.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은 이 세 가지가 다 동시에 닳아요. 어떤 움직이느냐? 이렇게 보시듯이 안에 닳아요. 자국 있죠? 그럼 여기도 닳아요.
저희 같은 경우 잘 모르다 보니까 처음에 이게 많이 닳다 보면, 아, 이걸 이제 반대로 뒤집어 가지고도 이렇게 더 끼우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쓰라고 하는 거죠. 보통 여기다 보면 가스켓이 있어요. 또는 여기 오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두 가지 방식으로 대부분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럼 요즘은 추세가 뭐냐? 다 오링으로 갑니다. 왜냐면 페이퍼 가스켓은 잘 찢어지니까.
네네네.
오링이 여기 펌프 body 쪽에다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말씀하셨다시피 이걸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여기가 닳으면 문제가 생기냐? 진공이 안 됩니다.
아, 이제 이해가.
임펠러 날개 사이에 이렇게 꽉 잡아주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뜨고 마모판도 뜨고 이것도 진공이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마모판도 마찬가지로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보통 우리가 레저는 연간 200시간, 최대 많이 쓰면 아마 차터 쪽은 한 500시간에 1000시간 쓰실 건데 200시간 정도 쓰시면요, 매년 안 바꾸시면 저희들 굶어 죽어요.
네. 네네.
또 다른 거는 요즘은 이런 캄이 일체형이 있어요.
아, 일체형으로 된 게?
네, 요거는 교체형이잖아요.
네네네.
일체형으로 펌프 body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펌프 body를 아예 그렇게 가공을 하죠.
네네. 아.
여기 없는 경우는 마모가 돼서 날개가 날카로워져 가지고 임펠러 날개를 상하게 할 일이 없죠.
네.
두 번째는 펌프 body가 마모된다는 거예요. 이게 많이 마모가 되면 어떻게 돼요?
통째로 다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비용이 좀 더 들죠. 이런 마모판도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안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즘 추세는 이런 소형 펌프에는 이런 캄도 안 쓰고요. 이런 마모판도 잘 안 씁니다.
네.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용 시간이 짧으니까.
짧으니까. 아.
여기 안에 실 들어보시죠? mechanical seal이라고.
네네네. 네네네.
여기서 물이 한 번씩 똑똑똑똑 떨어져요.
우리가 일괄적으로 말하면 뭐 리드나 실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네요.
예.
물이.
그래서 보통 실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립 실이라고 금방 말씀하셨다.
예. 립 실이요?
예.
네네네. 립 실.
이런 고무 제품에 판에 안에 스프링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이런 립 실이 있고요.
<clears throat> 아.
그다음 스프링 들어가 있는 mechanical seal이라고 있어요.
아, 네네네.
무슨 차이예요? Mechanical seal이 훨씬 오래 씁니다. 그래서 립 실은 대부분 어디에 쓰냐?
아, 그렇습니다.
소형 발전기.
소형 발전기.
그 다음에 세일용에 들어가는 소형 엔진.
네네네.
왜? 사용 시간이 짧으니까. 그래서 립 실은 보통 500시간용.
네네.
Mechanical seal은 보통 2000시간 이상용.
어.
저희 회사는 아무래도 이제 mechanical seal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음.
국내 고객들도 대부분 다 mechanical seal 타입을 선호합니다.
음.
그래서 임펠러 교체하실 때는 안에 이런 부품들이 있으시면 마모 상태를 확인하시고 함께 교체를 하는 것이 좋다. 보통 레저 쪽은 시즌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는 나라는 겨울에는 못 하잖아요.
그렇죠.
봄이면 그때 한번 다들 점검하시죠.
그렇죠. 그때 이제 준비를 한다고 봐야죠.
그래서 그때 다 바꾸시지만 우리나라는 뭐 잘 돌아가네? 그럼 쓰시죠, 이렇게. 겨울에 임펠러를 빼세요. 그러면은 아마 봄쯤 되시면 임펠러 날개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요.
음.
그러시면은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이런 말하면 또 회사에서 야단 맞지 않으려고. Boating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몇 가지를 좀 당부해 주고 싶으면, 엔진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고가잖아요, 사실은.
네.
고가이면 신경을 좀 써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 부분 신경을 못 쓰죠. 일단은 연료가 다르죠. 가솔린 엔진이 있고 디젤 엔진이 있어요. 마린 시장 쪽에 가솔린 쪽은 다 미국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볼보도 하던데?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볼보는 미국 공장에서 생산합니다. 나머지는 다 디젤입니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디젤이 이제 어떻게 나뉘냐 그러면, 하나는 우리 프로펠러 돌리는, 뭐 추진기를 돌리는 목적으로 엔진을 쓰니까 이런 목적이 하나 있고요.
네. 네네.
두 번째는 전기를 만드는 발전기로 쓰는 게 하나 있죠.
그렇죠.
저희들은 이제 주기관용 이런 표현을 쓰고 발전기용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눕니다.
네. 음.
발전기 쪽은 뭐 이렇게 커버가 씌운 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보통 사운드 쉴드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음.
방음, 우리나라로 보면 방음형이라고 그러죠.
방음.
요트니까 시끄러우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정박해 있을 때도 우리 전기 써야 되잖아요. 에어컨 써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요트 쪽은 발전기 쓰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세일 요트 쪽 계신 분이나 아니면 파워 요트를 보유하고 계신 분 중에 발전기가 있으시다면 발전기를 꼭 점검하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해수펌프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물질들이 사실은 여기 들어갑니다.
그렇죠.
같이 깔아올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1번 임펠러를 치죠, 이렇게.
그렇죠.
네. 날개를 때립니다. 그래서 임펠러 손상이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안에서 돌면서 다 쳐요. 벽도 치고 여러 가지 문제 생기죠. 근데 문제는 그게 통과해가지고 열교환기로 가요.
그렇죠.
그걸 막아버리니까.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strainer라는 단어를 씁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필터라고 하죠.
그렇죠.
해수 필터 뭐 이렇게 쓰시는데, 해수 펌프를 점검하기가 쉽진 않아요. 왜냐면 열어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주기적으로 한 번씩 점검하시는 게 저에게는 좋다고. 해수 strainer가 달린 이유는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거기가 막히면 물이 안 올라와요.
그렇죠.
그 영상에 보면 임펠러가 이게 딱딱하게 크랙이 많이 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는 부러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이제 쪼가리들이 어디로 가죠?
그게 열교환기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열교환기로 가죠. 그러면 열교환기 파이프들이 보통 8mm 정도 되는데 이걸 막아요.
네. 네. 그렇죠. 다 막죠.
구멍 하나씩 막을 때마다 냉각이 잘 안 되죠.
맞습니다.
만약에 임펠러 날개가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부러지면 그걸 다 찾으셔야 돼요. <laughs> 안 보인다, 모자란다 싶으면은 열교환기 쪽 커버를 열어보셔가지고 거기 안에 있을 겁니다.
네. 그거에 대한 영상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네. 그래서 오늘 이 유튜브 영상 이걸 떠나서 JMP 회사에 와서 성우님 만나뵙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아유, 얼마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